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어, 수동식 유압호스 철심 있는 와이어, 뭐 one wire, two wire, four wire 하는 그 와이어가 들어가 있는 어, 호스를 압착할 수 있는 음, 유압호스, 이동식 유압호스 압착기 가지고 어, 조그만 파이프 한번 찍어보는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삼백 바 걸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놔두고 leak가 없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. 해봤고요. 지금은 이제 요거 이 파이프 이 두께 이 정도 되고요. 그리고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두께 한 일 점 이 티 정도 되는 거. 그리고 지금 압착하면 약 한 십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, 음, 다이스인데요. 지금 다이스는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, 음, 요 상, 요걸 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요거, 요거 가지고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테스트를 한 이 정도 해가지고, 이 정도 가지고 <clears throat> 힘이 어느 정도 들어가면 여기 불이 들어올 겁니다. 지금 요 배터리 체크, 여기서 이제 목표값을 설정할 수 있고요. 설정할 수 있고 해주고 압력 게이지 보면서 힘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요 레이, 지금 제로에 있고 여기서 좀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. 자, 한번 이게 이제 이 펌프는 크니까 크고 지금 펌핑할 수 있는 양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금방 오므라듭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젓고 있습니다. 다이스 간격이 아직 남았거든요. 좀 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돼요. 한 백오십 바 정도, 백오십 바 정도 됐고, 아직도 더 들어갈 자리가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또 가보겠습니다. 지금 아직도 더 갈 수 있어서 예, 이백, 이백사십 바, 지금 이백삼십 바 정도인데 이백삼십 바 정도 되니까 이게 목표점에 도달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얘가, 어, 마지막에 가가지고, 어, 압착이 안 되려고 막 버티고 버티다가 그 순간을 딱 넘어서니까 압착이 탁 이백십 발 넘으면서 압착이 탁 돼버리면서 이백삼십에서 완전히 압착하면서 목표점에, 예, 도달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게 그 잡, 잡기가 좀 길기 때문에 요 정도 압착하는데 시간이 조금 덜 걸린 편입니다. 덜 걸린 편인데 이제 한번 풀고, 자, 풀어가지고 그리고 압착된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압착은 잘 되었습니다. 잘 됐고 압착 후에 직경은 거의 십육 파이, 지금 제가 십육 파이 다이스를 썼거든요. 그래서 거의 십육 파이가 형성이 됐습니다. 압착 후에 십육 파이, 압착 전에 십구 점 팔 파이. 네, 오늘 압력계 부착되어 있는 잡기하고, 어, 이동식 유압호스 압착기하고 세트로 조합해 가지고 압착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. 이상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